미분계수의 정의를 이해하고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문제들을 빠르게 해석해서 풀어볼게요. Y는 fx 그래프 위에 빨간 점, 초록점 이렇게 두 점이 있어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이 두 점의 x의 증가량 델타 x분의 y의 증가량으로 구할 수 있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두 점의 평균 변화율, 두 점의 기울기예요. 한 점의 기울기는 어떻게 구했을까요? X의 차이가, 즉 분모가 0이 되는데 말이죠. 이것은 이 초록색 점을 빨간색 점으로 한없이 가까이 이동하는 거예요. 즉 델타 X, X의 차이를 0에 가깝도록 하면 빨간색 점 옆에 딱 달라붙게 되겠죠. 이렇게 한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딱 붙은 두 점의 기울기의 극한값으로 구해내게 됐어요. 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에서 이 x의 증가량을 0에 가깝게 한다라는 건 두 점을 딱 붙인 것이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미분계수의 정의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빨간색 점이 x좌표가 1인 점, 초록색 점은 1인 점에서 h만큼 오른쪽으로 떨어진 점. 두 점의 평균 변화율은 1 플러스 h에서 1을 뺀 h분의 y 증가량 방향 같이 빼야 되죠. F1 플러스 h에서 F1. 그리고 이 h를 떨어진 간격 이 h를 0에 가깝게 해버리면 이 점이 1,f1에 딱 붙어버리겠죠? 그럼 기울기도 두 점의 기울기가 딱 붙은 한 점의 기울기 f'1이 되는 거예요. 빨간 점은 1,f1, 초록색 점은 1 플러스 5h, f1 플러스 5h 라고 하더라도 x의 증가량 1 플러스 5h에서 1을 빼면 5h분의 y의 증가량 이렇게 하고 h가 0에 가깝게 되면 결국은 1,f1에 딱 붙게 되죠. 초록색 점도. 그래서 이것도 f'1의 정의예요. 이번엔 h라고 하지 않고 1,f1 빨간색 점, 초록색 점을 x제곱이라고 해볼까요?
평균 변화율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그리고 x를 1에 가깝게 해버리면 이 초록색 점도 1,f1이 되는 거죠. 이렇게 두 점이 딱 붙어버리니까 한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1이죠. 이처럼 두 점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형식으로 되어 있는 식이 어떤 한 점에 딱 붙는다. 그래서 그 점이 a, fa다 라고 하면 f'a의 정의가 되는 거죠. 미분계수의 정의에 맞아 떨어지려면 x좌표, 이 함수값의 괄호 안에 있는 x좌표의 차이가 분모의 x 증가량이 되어야 돼요. 이것을 맞추어 주는 게 변형인 거죠. 이제 문제에 적용해 볼게요. 분자의 y값의 차이가 있어요. y의 증가량, 그럼 괄호 안에 있는 x에서 2x-1을 뺀 x의 증가량이 분모에 있어줘야 극한을 하게 되면 어떤 점으로 딱 붙어지는 접선의 기울기 표현이 되는 거죠. 자, x에서 2x-1을 빼게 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적혀야 되는데 분모에 적혀 있는 건 이것과 부호가 반대인 것이에요. 짝이 맞는 x의 증가량을 적어주고 위의 식과 똑같게 만들려면 부호를 바꿔주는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이 부분이 미분계수의 정의 x가 1로 가면 f1, f1, f1에 붙어버리죠. f'1이고 앞에 마이너스 1이 곱해진 거네요. 함수 f'x 직접 구할 수 있죠. 6x 플러스 2고 f'1은 6 플러스 2, 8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8. 분모의 극한이 0인데 수렴하려면 분자의 극한값도 0이어야 되죠. x가 2로 갈 때 분모 0으로 가요. 분자의 극한값도 0이어야 5로 수렴할 수 있죠. 다항함수 fx는 극한 계산을 대입한 연속이니까 함수값으로 계산할 수 있고 f3-8이 0이어야 되니 8은 f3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위의 식을 다시 적어보면 분자가 y의 증가량 표현이고요. 그럼 분모가 x의 증가량 x 플러스 1에서 3을 뺀 x 마이너스 2라고 되어 있으면 미분계수 정의에 맞을 텐데요. 분모에 원래 적혀있던 값을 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4, 즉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플러스 2였어요. 위와 아래가 같으려면 여기에 x 플러스 2도 있었으니까 그걸 또 덧붙여서 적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보면 이 값이 미분계수의 정의, x가 2로 가면 f3 딱 붙으니까요. f'3의 정의고 x가 2로 갈 때 x 플러스 2분의 1도 4분의 1로 수렴하죠. 이 값이 5라는 얘기. 따라서 f'3은 20, f'3과 f3을 더한 값은 f3이 8, f'3이 20이니까 28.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다음의 y 증가량 분자에 적혀 있고 분모는 x의 증가량 x-1이면 미분계수의 정의에 맞죠. 그런데 위의 식은 x-1에다가 x 플러스 1이 더 곱해져 있으니까 바깥쪽에 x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해주면 x가 1로 가면 f1, f1, f1에 딱 붙어버리죠. f'1의 정의고요. X가 1로 갈 때 이 값도 수렴하니까 2분의 1 붙어요. 이 값이 마이너스 1일 때 f'1의 값은 마이너스 2. 분자 y의 증가량이죠. 그럼 분모는 괄호 안에 있는 1-2h에서 1 플러스 5h를 뺀 x의 증가량이 맞아 떨어지게 적혀 있어야 돼요. X의 증가량 조사해보니까 마이너스 7h면 되죠. Y의 증가량, x의 증가량은 마이너스 7h. 위의 식과 똑같다라고 해서 풀려면 분모는 h였는데 마이너스 7h라고 적은 거니까 마이너스 7을 약분해주면 h와 똑같은 동위성은 유지하죠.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미분계수의 정의에 맞아떨어져요. H가 0에 가까워지면 f1인 점에 붙어버리니까요. 두 점이요. 여기까지가 f'1 앞에 마이너스 7.
F1은 마이너스 2로 구해놨죠? 마이너스 7 곱하기 마이너스 2는 14. 이제 미분계수의 정의를 빠르게 해석할 수 있나요? y의 증가량 괄호 안에 있는 x 값을 같은 방향에서 빼주는 게 x의 증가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의 극한을 하게 돼서 어떤 특정 점에 딱 붙게 되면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주어져 있는 식과 등식을 만들기 위해서 변형도 해야 되죠.